오늘은 강영안 교수의 읽는다는 것, 그 lectio divina를 말하는 읽는다는 것에 대한 반응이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그 반응이 참 이런 그 의도성을 충분히 이렇게 좀 읽어내면 좋은데 아쉬운 마음이 있어서 제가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여기 보면 코람데오닷컴에 보면 이 기사를 올린 분이 김대진 이름 김대진 목사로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제목이 복음주의자는 성경을 읽지 않는다 했고, 이 소 제목에 보면 읽는다는 것, 독서법 전통을 통해서 본 성경 읽기와 묵상을 읽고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여기 이제 강영안 교수의 신간에 대해서 말하면서 먼저 말하는 것이 레슬리 뉴 비긴과 강영안 교수의 담화 내용이 나온다 이렇게 말하면서 복음주의자는 성경을 외우고 인용하지만 성경을 읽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복음주의자들이 그 도대체 누가 어떻게 읽고 안 읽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이제 성경 읽기가 어떤 그 lectio divina로 가기 위한 강영안 교수가 의도하고 있는 하나의 어떤 출입구에 어떤 시작의 어떤 단초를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 읽기, 김대진 목사가 여기서 말하는 것은 성경 읽기를 말하지만 인용하고 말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듣는 데까지는 나가지 못할 때가 많다 이렇게 말했어요. 과연 이 김대진 목사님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까지 나가지 못한다라는 이 말이 가지는 이 강영안 교수가 말하는 것이 결국 lectio divina인데, 김대진 목사님이 그런 lectio divina를 알고 이 말을 했는지 모르고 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강영안 교수는 그 밑에서도 말하지만 이렇게 책을 읽기 시작하지만 조금 있으면 그 본문이 화자가 된다. 본문이 나에게 말하고 나는 듣는 청자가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떤 스콜라적 읽기, 대학의 읽기, 스콜라적 읽기에 반하는 어떤 그 인격적 읽기라 말하면서 말하는데, 사실은 여러분 그 lectio divina가 어떻게 인격적 읽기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lectio divina는 결국 관상기도인데, 관상기도를 하면 영적인 안내자, 곧 귀신과 접신이 일어나는데, 그런 것들과 이렇게 인격적 이렇게 읽기다 이렇게 하면 결국 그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우리가 성령이 하나님의 역사로 또 감동하심으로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언약적 삶을 살아가는 것과는 너무 이렇게 거리가 너무 먼 그런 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그러면 여기 김대진 목사님이 인용한 그 레슬리 뉴 비긴이 누구냐, 이런 걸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냥 강영안 교수가 말했다, 뭐 이렇게 말했다고 해서 그걸 유명한 사람이 말했다고 해서 그 책을 막 그런 말을 수용하고 막 이렇게 할 게 아니라, 레슬리 뉴 비긴을 이렇게 거기에 치면, 위키피디아에 치면 말이에요. 그냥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거예요. 뭐라고 나오느냐. 끝에 특별히 보면 영국의 신학자이지만 세계교회협의회 WCC를 중심으로 한 에큐메니칼 운동 활동가, 작가로도 활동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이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지식이 될 수 있어요. 이 그 레슬리 뉴 비긴에 대해서 합동신학교의 이승구 교수님이 아주 이렇게 의미심장한 글을 이렇게 남겨놓으셨어요. 여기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 이 구원에 관해서 말하면서 바르트적 배타주의나 정통적 알미니안적 배타주의 이런 것들을 말하면서 그 중간에 이렇게 기사에 글에서 말하면서 이런 말을 해 놓으셨어요. 이승구 교수님이. 이때 뉴 비긴은 끝까지 예수를 주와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 분들까지도 포함시켜서 생각하고 있다. 그러니까 뉴 비긴이 말하는 그 궁극적 결론에 있어서 그 구원에 있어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말이죠, 어떤 제한을 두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이 사랑의 영역 밖에 어떤 대상이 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서 이승구 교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뉴 비긴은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은 죽어서 어떻게 되는가라는 질문은 잘못된 질문이며, 그것이 중심적 질문으로 남아있는 한 우리는 결코 진리에 이를 수 없음을 단언하면서 논의하고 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뉴 비긴이 뭐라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죽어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물을 때, 그걸 이렇게 질문을 해가지고는 우리가 진리에 이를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승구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르트와 크레머에게 동의하면서 정말로 신중한 신학자라면 불가능해 보이는 구원의 가능성을 이해하는 법을 배워야만 될 것이다 라고 말한다. 그래서 뉴비긴은 자신의 입장을 규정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계시가 유일한 진리임을 긍정한다는 의미에서는 배타주의적이다. 그러나 비그리스도인들의 구원의 가능성을 부인하는 의미에서는 배타주의가 아니다라고 말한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계시가 유일한 진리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그런 의미에서는 배타주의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비그리스도인의 구원의 가능성을 부인한다. 그런 차원은 배타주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사실은 이 두 가지는 하나가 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계시다, 유일한 진리다. 이거와 또 이것과 비그리스도인이 구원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이 두 가지는 우리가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만 유일한 구원의 진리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기독교 신앙으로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레슬리 뉴 비긴의 이런 관점은 이 두 개의 어떤 이 논리는 충돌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복음주의자는 성경을 읽지 않는다는 김대진 목사의 이 글에 보면, 그래서 이제 듣는 데까지 사람들이 나아가지 못한다. 그러니까 복음주의자는 성경을 읽지 않는다는 말은 이 글의 논지는 그러니까 강영안 교수가 말하는 것이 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읽는 것이 아니고 본문이 말하는 걸 들어야 된다 이런 건데, 그러니까 본문이 화자가 돼야 된다 이거죠. 결국 이런 것들이 이제 스콜라적 읽기와는 다르게 인격적 읽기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이 강영안 교수가 말하는 이 lectio divina, 읽는다는 그 lectio divina는요, 관상기도를 말합니다. 관상기도라는 것은 결국 그 과정에서 영적인 안내자를 만나게 되어 있어요. 그건 접신이거든요. 그런 귀신과의 만남을 통해서 이렇게 성경을 읽는다. 그런 것이 인격적 읽기다. 이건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이 실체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관상기도라는 것은 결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낯설은 말을 외국적인 어떤 서양적인 말을 도입한다고 해서 그게 우리한테 좋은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큰일 납니다. 왜 큰일이라는 의미는 기독신앙과는 다르다고요. 관상기도는 반드시 그 스피릿 가이드, 영적인 안내자를 만나서 접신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격적인 이런 읽기다, 인격적 읽기라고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은 그 실체 안의 내용과는 다른 거죠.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건 여기 또 특히 읽는다는 그 책에 그 끝말에 강영안 교수가 하는 말이 이런 거예요. 레비나스는 책이 단지 사유를 가능하게 하는 조건일 뿐 아니라 우리의 존재 방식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 레비나스가 말하는, 앞에는 레슬리 뉴 비긴을 말했지만 강영안 교수가 이 뒤편에 와서 레비나스를 이렇게 말합니다. 레비나스를 말하면서 우리의 존재 방식, 벌써 이게 좀 더 이렇게 실존주의적 냄새가 나잖아요. 물론 우리가 존재 방식이라고 말할 수는 있죠. 그러나 여기 뭐가 문제냐? 이 레비나스의 이 말을 인용하면서 그러니까 이런 우리가 먹고 잠자고 생각하고 이런 예배드림이 다 존재의 방식이듯이 책 읽는 것도 하나의 존재 방식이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말해요. 인간의 존재 방식이듯이 그런 것이 책을 읽고 쓰는 것도 마찬가지로 인간이 정보를 주고받는 수단이 아니라 세계 안에서 살아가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이데거가 말했듯이 세계 내의 존재일 뿐 아니라 책으로 향한 존재라고 레비나스는 단정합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 세계 내의 존재라는 것은 이 하이데거가 말할 때 아주 중요한 개념이죠. 하이데거는 이런 실존하는 모든 존재자들이 반드시 어떤 세계 내에 존재한다고 말하면서 그 존재의 방식이 뭡니까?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 자리에 살아가는 그런 방식을 말하는 게 아니고, 세계 내의 존재라는 것은 이 세계에 우연히 내던져져 있는 것이고, 그 내가 거기에 이 세계 내에 존재하고 있으니까 그 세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고 이 세계와 떨어져서는 생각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자기 존재의 기원을 알 수가 없어요. 내가 어디서도 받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세계 내에서 내가 스스로 행동함으로써 자기 존재에 대한 합당한 이해, 자기의 그 존재적 관점을 이렇게 확인받는 거죠. 그래서 이 자기만의 이 존재로 드러나는 거, 그래서 이거를 본래성이다, 또 다른 말로 또 각자성이다, 이런 말 하는데, 이렇게 자기의 어떤 존재 방식이 없는 그런 거를 또 비본래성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그럼 뭐 말만 어렵고 <laughs> 실존 철학적인 뭐 어떤 용어를 써서 그렇지 결국은 의미와 통일성의 관계 존재 사명의 새 관점을 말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강영안 교수가 레비나스의 이 말을 인용하면서 하이데거의 그런 실존적 관점을 이렇게 인용해서 레비나스의 말도 이렇게 인용한다는 게 무섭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사실은 굉장히 이렇게 책이 나한테 말을 하고 내가 수동적으로 이렇게 청자가 되고 이런 방식이 되고, 그리고 이 책 5장에서 말하듯이 5장의 제목 자체가 읽기의 윤리학, 그러니까 강영안 교수의 읽는다는 그 책 그 각 파트 중에서 6장이 그래서 주의의 독서법과 렉시오 디비나를 말하고, 6장에 와서는 우리들 교회의 성경 읽기와 묵상 방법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관상기도가 뭐예요? 이 우리들 교회 렉티오 디비나 방식이 이 우리들 교회에 이렇게 적용되고 있다라는 것을 이 강영안 교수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렉티오 디비나를 말하면서 그 하이데거의 세계 내 존재를 말한다는 것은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본문이 나에게 말한다고 하면서 가는 것은 그런 실존적 도약이고 종교적 도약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읽는다고 해서 성경 그 자체가 우리한테 말하고 누굽니까? 이 강영안 교수가 말하는 이런 lectio divina 방식, 우리가 전에 살펴봤던 것처럼 제가 유튜브 올렸을 때 그 메시지에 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메시지에 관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때 유진 피터슨이 말하는 것처럼 그런 변화산에 예수님과 엘리야가 만나서 이렇게 대화하는 것처럼 그런 것은 계시 역사에 있어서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 역사 속에서 이루어 가시는 방식이지 우리가 동일하게 그런 방식으로 되는 건 아니죠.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모데서 3장 16절에 말했을 처럼 그렇게 성경의 충분성을 말했다고 해서 그럼 디모데나 사도 바울이 관상기도를 통해서 그런 방식으로 성경을 읽었습니까? 그렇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복음주의자는 성경을 읽지 않는다라는 김대진 목사님의 이 글 끝에 이렇게 말한 거예요. 성경을 읽고 나아가 성경이 나를 읽어내는 그 지평에 융합하고 싶다. 그 지평에 융합하고 싶다라는 것은 결국 lectio divina로 가는 그런 지평이 되는 거죠. 앞으로 이제 고신교단이나 한국의 교회가 어떻게 이제 이런 흐름의 방향성을 가지고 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점점 갈수록 이 한국의 교회는 이런 실제적인 이 성경을 읽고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언약적인 삶이 아니고 언약적인 관점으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니까 언약적 신앙이 아니다 보니까 계속 이런 그 어떤 하나님의 음성 듣기, 또 성경을 읽는데 하지만 lectio divina를 통해서 성경을 읽는 방식이 되니까 갈수록 그 형태는 기독교적이지만 실제는 기독교가 아닌 기독교. 요즘 뭐 많은 사람들이 말하지만 이 시대의 부패를 말하면서 예수 없는 기독교 이렇게 말하듯이 이렇게 lectio divina 방식으로 이렇게 계속 흘러가면 결국 껍데기만 기독교지 실제로는 접신하고 기신과 만나서 이루어지는 그런 방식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김대진 목사의 복음주의자는 성경을 읽지 않는다 말했지만, 이 성경을 읽지 않는다, 복음주의자는 성경을 읽지 않는다란 말이 가지는 그 의미는 결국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줘야 된다. 우리는 청자가 돼야 되고 성경이 화자가 돼서 말하는, 성경 안으로 들어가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그런 렉티오 디비나 방식에 대한 그런 방식을 강영안 교수가 렉티오 디비나를 말하는 그 의의를 좀 충분히 말하지 못했다. 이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으로 가기 위해서는 성경을 읽고 그 성경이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는 하나님의 지엄하신 명령으로 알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반드시 성경이 말하는, 성경이 우리에게 화자가 되고 우리가 그 성경 속으로 들어가서 그런 렉티오 디비나를 해야 된다. 그런 방식이 되면 반드시 그런 종교적 도약, 실존적 도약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 인간 세계에 참 이런 한계, 절망이 있는 거죠. 그걸 극복하는 방식이 이런 영성이고, 그런 실제적인 방식은 렉티오 디비나다. 이걸 잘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계속 교회가 이런 실존주의적 신앙에 물들어가고 그 실존주의적 신앙의 한계, 또 그 한계와 어떤 발전이랄까요? 그런 것을 이 렉티오 디비나로 극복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고 이렇게 말한다 하지만 사실은 그런 것이 하나님의 음성이 될 수 없다. 그는 이 렉티오 디비나를 통해서 나아가는 그런 방식은 귀신과의 접신으로 가는 거지, 성경을 읽고 말하는, 성경을 읽기는 읽지만은 그건 하나의 그런 영적인 안내자와 만나서 자기 음성을 이렇게 듣는 그런 방식이지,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주는 그런 방식은 아니다. 이걸 분명하게 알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생활, 성경을 읽고 성경대로 순종하는 삶으로 저런 실존주의적 도약, 종교적 도약으로 가는 렉티오 디비나, 그런 영성, 실제적인 그런 잘못된 실존주의적인 도약의 방식으로 가지 않도록 말씀에 순종하는 이 구원과 언약에 충실한 기독교 신앙인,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